자, tantalize에 대한 얘기네요. 누군가를 tantalize, 감질나게 하는 것은 to 뭐 하는 것이다, making으로 바꿀 수 있죠. Then want something, 뭔가를 원하게 만드는 건데, 근데 그것은 something 어떤 거다, they can never get. 그들이 절대 가질 수 없는 그 무언가를 원하게 만드는 것이 tantalize의 정의네요. 그쵸? 그리고 오형식이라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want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이 단어는 from 그리스 신화 King Tantalus에서 왔는데 그는 누구야? Was 너무 뭐해서 뭐뭐하다. Proud는 여기서는 안 좋은 뜻으로 쓰여서 오만한입니다. 이거 enough to로 한번 바꿔볼까요? Proud enough to try to 이렇게 가면 되겠죠? 너무 오만해서, 교만해서 여기 arrogant 같은 뜻이죠. Humble은 안 됩니다. 너무 교만해서 신을 속이려고 노력했습니다. When invited, 그리고 얘가 being invited가 돼도 괜찮나요? 되죠. 왜냐하면 여기 being은 분사구문이 이제 생략된 거니까 원래 문장은 he, when he was invited 였겠고요. 자, 그들이 신들과의 식사에 초대됐을 때 탄틀러스는 stole their special food를 훔쳤어요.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he could 결과죠. Bring it to 친구한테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여기 in that 들어가면 되죠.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이기 때문에 자, 그 벌로서 그는 was sent 보내졌습니다. 지하세계로. 죽었다는 뜻이네요. 자, he had to stand in a pool of water. 그 물 웅덩이 안에 서 있어야 했어요. With 명사 ing 뭐뭐 한 채로 분사구문이네요. 이 명사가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피피죠. 자, 그 ripe fruit 엄청 맛있게 잘 익은 감이 hanging from a tree above him 그, 그 위에 자기 위에 있는 나무로부터 달려 있게 한 채로 물 웅덩이에 서 있어야 했어요. Whenever he tried to drink the water, 그 물을 마시려고 할 때마다 try 뒤에 drinking 되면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뜻이라서 안 되고요. 그리고 whenever는 여기는 비록 뭐뭐 일지라도의 양보의 뜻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at any time when인 시간의 부사절 로 보시면 돼서 바꿔 쓸 수 있죠. At any time when. 그래서 no matter when은 안 됩니다. 이건 양보의 뜻이죠.
그래서 물을 마시려고 할 때마다 it would drain away. 물이 빠져나갔습니다. 만약에 he tried to, 여기도 picking 안 되죠. 그리고 그 과일을 따려고 하면 나무의 가지들이 would move out of the reach. 자기의 그 손 밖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Tantalus was already in the 이미 지하 세계에 있었기 때문에 no matter how 하나로 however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중요한 거 no matter how나 however는 바로 뒤에 형용사 오죠. Hungry or thirsty 주어 동사. 아무리 목마르고 배고프더라도 he would never die. 절대 죽지 못했습니다.